원래 남원읍 사람들만 알고 외부인들이 잘 모르던 명소인데 어떻게 알고들 찾아가게 되었죠. 이 물은 바닷물이 아니라 샘물, 즉 용천수입니다. 당연히 물이 엄청 차갑겠죠. 물이 깨끗하니 수영복만 말리고 가시면 샤워까지 다 되네요. 이 마을 분들이 둑을 쌓고 수영장처럼 만들었으니 고맙게 사용하시고 쓰레기는 되가져가세요. 전국에 차박을 하고 쓰레기를 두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. 어차피 집에 가는데 좀 가져가면 얼마나 좋아요. 이런 분들 몽타주 좀 보고 싶어요. 얼마나 뻔뻔하게 생겼을까요? 동네 분들은 생기는 거 하나 없이 바쁜데 쓰레기까지 치워야 한다면 얼마나 맥이 빠질까요? 정말 좋은 자연 풀장이네요. 도로 옆이라 접근성도 좋고요. 동네 분들은 입장료 두둑히 받으세요. 한국인들은 공짜로 개방하면 무시하고 막 놀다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요즘 제주도 너무 좋아요. 중국인들이 안 오니까 오줌 냄새도 안 나고요. 이 사람들은 어떻게 배웠길래 다 큰 어른이 아무 데서나 갈길까요? 여자들까지 아무 데서나 용변을 봅니다. 유럽에서도 그러니 말 다 했죠. 채통을 지켜주세요. 이렇게 돌쌓기를 하느라 재원이 많이 들었겠네요. 한국의 최고의 자연 풀장입니다. 이왕 이렇게 된 거 차라리 관광지로 제대로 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역 경제가 살아야 관광지도 유지됩니다. 제주도는 세계 유산답게 정말 무궁무진한 관광자원을 가졌어요. 어렵고 힘들더라도 중국인들에게 더 이상 땅을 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어떻게 가꾼 땅인데 미개인들에게 주나요? 좋은 하루 되세요. 또 뵙죠.